믿음이라는 것은 어렴풋한 바람이 아닙니다. 처음에 세례를 받고 그렇게 살아갈 수는 있겠지만 신앙생활하면서 하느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져야 합니다. 참된 믿음이 가지고 싶고 그리고 열심히 살고 싶어요. 하지만 마음대로 잘 되지 않고 너무나 힘들 때면 내가 믿음 생활하는데 왜 더 나아지지 않지? 라는 의문이 생겨날 수밖에 없죠. 믿음이라는 것은 자라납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자라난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면 나의 믿음은 자라나고 있나요? 믿음이 그냥 바람이라면 바람이 많아지는 곳이 믿음이 자라나는 곳입니까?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행하실 때마다 무엇을 보셨죠? 믿음을 보시고 기적을 행하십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복음은 우리에게 분명히 전해주고 있다는 거죠. 분명한 기적은 하느님께로부터 오고 그 기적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우리들의 믿음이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저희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믿음이 크게 해 주십시오. 믿음이 자라나게 해 주십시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면 믿음이 자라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조금은 다른 차원에서 말씀하시죠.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다면 나무가 뽑혀서 바다에 심겨라 라고 말할지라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믿음의 힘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믿음이 뭔지를 알아야만 그 믿음이 자라날 수 있기 때문이죠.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혼자만의 믿음, 혼자만의 사랑이라는 얘기가 있죠. 혼자만의 사랑이 뭐죠? 가요 제목인가요? 그냥 혼자 사랑하는 겁니다. 상대방이 이렇든 저렇든 상관없이 나 혼자만의 사랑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성당에 나오고 열심히 활동하면서 믿음을 키워간다라고 하지만 정작 하느님과의 관계는 깊어지지 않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혼자 하는 게 아니죠. 사랑은 함께하는 거죠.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한다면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 이것이 참된 사랑이라는 거죠. 그러면서도 내가 해주면서도 행복을 느끼는 것, 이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원래 인간은 이득이 있어야만 행복한 거죠. 기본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뭔가를 얻으면 행복하고 뭔가를 잃으면 안 행복하죠. 물론 이것이 확장되어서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도 그 가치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내가 그것을 손해본다고 할지라도 더 많은 마음의 기쁨을 얻을 수 있죠.
이것은 다릅니다. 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관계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걸 생각하지 않으면 절대로 믿음은 자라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다? 하느님과 나의 관계다. 여기에서 믿음은 자라날 수밖에 없다. 믿음은 키워지는 겁니다. 믿음은 자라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는데 너무나 흔한 경우에 우린 믿음이 뭔지 모른 채 혼자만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삶이 이렇게 힘든데 하느님은 뭐 하시는가? 내가 믿음 생활하는데 왜 나아지지 않지? 라는 질문이 그냥 머물러 있습니다. 이것이 점점 더 깊어져야 되는데 그 수준에서 몇 년, 몇십 년 머물고 있으니 믿음이 자라날 리가 없죠. 제가 어렸을 때 학교에 다녀오다가 오늘은 집에 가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었어요. 어제 저녁인가 그제 저녁인가 부모님의 대화를 들은 것 같아요. 삼겹살이나 구워 먹을까? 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정확히 어젠지 그젠지는 모르겠지만 요즘에는 뭐 삼겹살 구워 먹는다는 것이 일상적이죠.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어렸을 때는 그렇게 흔하진 않았습니다. 삼겹살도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뭐 돼지고기 한 근, 반근 사다가 찌개에 넣거나 그냥 구워 먹거나 이런 거였죠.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오늘은 고기 먹을 수 있나? 라는 바람이 생깁니다. 학교에서 집에까지 걸어갔다 오는, 요즘은 학교 가깝지만 옛날에 그렇지 않았죠. 제가 살고 있었던 곳이 수원이었는데, 수원 동문이라는 곳이었는데 거기가 지금은 많이 번화했지만 옛날에는 아스팔트도 없었어요. 그냥 그 흙길 있잖아요, 흙길. 그리고 주변에는 궁터가 있습니다. 활 쏘는데 아마 가보죠. 연무대라고 해가지고 거기 있어가지고 그 주변에 산처럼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지나가면서 나무도 보고 꽃도 보고 그러는데 나무에 이파리가 있잖아요. 이거를 떼어가지고 앉아가지고 오늘은 고기를 먹을 수 있을까? 오늘은 고기를 먹을 수 없을까? 나뭇잎의 개수가 있죠? 하나씩 뗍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개수가 줄어들면서 예상이 되죠? 마지막까지 안 해요. 왜? 알고 있으니까. 먹을 수 없을까 그러면 버리고 딴 거 뜯죠? 그래가지고 먹을 수 있을까 먹을 수 없을까 하다가 언제까지? 먹을 수 있다가 나올 때까지 뜯고 집에 갑니다. 이게 믿음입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겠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왜 그럴까 하면서 마음 아파하면서 하느님을 원망할 때도 있습니다. 뭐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세례받은 지 얼마 안 됐다, 신앙생활한 지 얼마 안 됐다, 괜찮아요. 아직 아이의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자란다면 아이의 신앙이 아니라 어른의 신앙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아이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단순하죠? 순수합니다. 이건 유지해야 돼요. 그러나 어른이 되어갈수록 어때요? 관계가 달라진다는 거죠. 그냥 받기만 하는 관계가 아니라 이제는 주는 관계도 되어야 합니다. 그게 행복하기 때문에. 아이들은 마냥 부족하니까 몸도 정신도 부족할 수밖에 없어서 그냥 받아야만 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어른이 된다는 것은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야만 행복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무조건 받으려고 내 뜻이 이루어지기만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이심전심입니다. 그분의 마음을 내가 알고 내 마음을 그분이 알고, 그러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함께 한다는 것은 이심전심이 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기 때문이죠. 신앙은 바로 이런 것이다. 어떤 학교가 붕괴되었습니다. 건물이 갑자기 무너져가지고 그 안에 아이들과 선생님들이 갇혔어요. 난리가 났죠. 소방관들이 오고 구조원들이 오고 경찰관들이 왔습니다. 건물이 완전히 무너졌기 때문에 드러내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학부모님들과 교사들의 가족들은 와서 발을 동동 구르죠. 하지만 구조 작업은 더디기만 합니다. 시간이 생명이라고 하죠. 빨리 구해야 되는데, 그런데 시간이 흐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구조하다가 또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지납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8일이 넘어섰어요. 이제는 더 이상 구조할 희망이 없다. 그동안 구해낸 사람도 있지만 아직 구해내지 못한 아이들이 지하에 있는데 이제는 희망이 없습니다. 어른들도 버티기가 힘든데 어찌 아이들이 버틸 수 있겠습니까? 골든타임이라는 곳이 있죠. 빨리 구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인간은 절망 속에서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희망 있는 사람은 버틸 수 있대요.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심적으로도. 그런데 희망이 없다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런 사고를 당해보지 않아도 살아가면서 경험하죠. 많이 힘들어도 희망이 있다면 힘이 나지 않습니까? 근데 희망이 없으면 어때요? 몸도 팍싹 삭는다고 하죠. 마음도 무너진다라고 하죠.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희망은 매우 중요합니다. 더군다나 아이들이었습니다. 이 아이들이 어떻게 버틸 수 있을까? 그런데 며칠 전부터 한 남성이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처음에는 아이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변을 돌아다니더니 이제는 확성기를 가지고 노래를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즐겨 부를 만한 그런 노래를 합니다. 아마도 아이를 잃었나 봅니다. 주변에서 이해했지만 자꾸만 그렇게 하니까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죠. 조용히 좀 하십시오. 하지만 그 사람은 조용히 하지 않습니다. 경찰관이 끌어내도 어느샌가 와서 또 노래를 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왜 저러는 거지? 이제는 아이들도 구조하지 못하고 힘든데 왜 저럴까? 인간의 마음은 흔들리죠. 그런 경우에 기분 나쁨을 넘어서서 분노까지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소방관이 외쳤어요. 아이들이 있습니다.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깜짝 놀랐죠. 분위기가 바뀝니다. 사람들은 모여들어요. 이제는 희망이 생겨나기 시작을 합니다. 구해줄게 얘들아 힘내 조금만 더 버텨 하면서 구조 작업이 활기를 띱니다. 아이들은 구조되었어요. 8명인가 9명의 아이들이 모두 살아났습니다. 상태도 나쁘지 않았어요. 참으로 신기한 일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전문가들이 이야기합니다. 아이가 혼자가 아니라 여러 명이었기 때문에 서로가 힘이 되어줄 수 있었다. 주변 환경이 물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은 살아났다. 결과를 가지고 예측하는 것은 어렵지 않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병원에 갔다가 퇴원했을 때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너희들은 어떻게 그 오랜 시간을 버틸 수 있었니? 아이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바로 저 아이 때문입니다. 한 아이 때문에 아이들이 살 수 있었다는 거죠. 아이에게 가서 묻습니다. 너는 어떻게 아이들을 다독거려서 함께 버틸 수 있었니? 아이가 말합니다. 아빠 목소리가 들렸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고 또 우왕좌왕할 때 아빠의 노랫소리가 들렸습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아빠와 즐겨 부르던 노래, 그 노랫소리가 제게 들렸습니다. 정확하진 않죠. 하지만 좋아하는 노래, 특히 아빠랑 불렀던 노래이기 때문에 아이는 알아들을 수 있었죠. 아이는 말합니다. 우리 아빠가 우리를 구해줄 거야. 그러니 버티자. 아이들도 그 소리를 들으면서 정말 그렇구나 노래를 따라하면서 그렇게 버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었죠. 그러나 아빠이기 때문에 알고 있었죠. 내 소리를 들을 수 없지만 내가 함께 부르던 노래, 이것은 아이가 알아듣겠지. 그리고 아빠를 믿고 버텨주겠지. 그것이 아빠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아이를 지켜낼 수 있었다는 거죠.
만약에 모르는 사람이 노래했다면 힘이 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아빠의 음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것이 관계요, 이것이 신뢰요, 이것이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이 믿음을 보면 결국 하느님과 믿는 사람들의 관계라는 거죠. 어렴풋한 바람이 아니라 하느님을 알고 그분의 뜻을 실천한다. 그래서 참된 신앙이라는 것은 나만의 사랑이 아니라 나만의 믿음이 아니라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것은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된 신앙이라는 것은 가만히 뭔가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겁니다. 누구의 뜻대로? 하느님의 뜻대로. 성경을 보면 하느님께서는 계속해서 뭐라고 하시죠? 움직여라, 멈추어 있지 마라. 아브라함도 그 많은 나이에 떠나야 됐습니다. 기본적인 도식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지금 들었다면 하느님께서 내려놓아라, 그리고 떠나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 나이가 몇인데요? 나이 상관이 있습니까? 상관없습니다. 어떤 처지가 되었던 하느님께서 떠나라고 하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떠나야 됩니다. 이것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야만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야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야만 지금 행복할 수 있기 때문에. 삶이라는 것은 흐름이라고 그랬죠. 영원한 생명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그저 돈 많고 지금 잘 되면 돼요 라고 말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흐름 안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생명력이 가득하기 때문에 지금 행복하고 생기가 넘친다는 거죠. 그러나 영원한 생명으로부터 멀어지는 사람은 아무리 많이 소유해도 행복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왜? 행복은 뭐가 느끼니까? 1번 발가락, 2번 손가락, 3번 마음. 마음은 무엇입니까? 마음은 총체적인 거죠. 내 몸과 내 정신 모든 것들이 마음 안에서 느껴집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은 나중에 죽은 다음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필요하다는 거죠. 이것을 얻지 못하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이것을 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지라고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정말 필요할 때 내게 그것이 유익이 될 때 하느님께서 이루어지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느님의 마음을 알고 우리가 청해야 한다는 거죠. 기본적인 게 있죠. 하느님은 청하기도 전에 이미 알고 계신다. 그래도 청해야 되겠죠. 뭐 하느님 어차피 알고 계시니까 기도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의사 전달이 기도라면, 내가 뭔가를 바라고 얻어내는 거라면 어떻게 기도하면 된다고 했죠? 하느님 아시죠?
그러면 끝나잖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느님이 모르셔서 내 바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하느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기 때문이죠. 내가 깨달아야 됩니다. 기도는 하느님을 설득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알고 계시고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니까 기도하면서 누가 변하는 겁니까? 내가 변하는 거죠. 이렇게 청하는데 왜 들어주지 않으실까? 이것이 아니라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이것을 바랍니다. 어떻게 이루어져야 합니까? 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그럼 하느님은 가끔은 어때요? 무리한 요구를 하시죠? 엄청나게 무리한 요구를 하실 때가 있어요. 만약에 기도하면서 무리한 요구가 나에게 들려온다면 기뻐하십시오. 하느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성모님도 그 어린 나이에 어떤 요구를 받았어요? 황당한 요구를 받았잖아요. 말도 안 되는 요구를 받았잖아요. 우리는 이미 지나간 거기 때문에 당연하게 받아들이지만 나자렛 시골 처녀, 나이는 12에서 16 사이 이 정도 되는 아이가 약혼하고 있는데 아이에게 와서 뭐라고 합니까? 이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할 것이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로 하여라 라고 하니까 기가 막힙니까? 안 막힙니까? 기가 막힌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타이밍이라는 게 참 안 맞잖아요. 왜 하필이면 지금? 그러나 그것이 하느님의 뜻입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 머물지 마라. 떠나라. 버리고 떠나라. 이게 뭡니까? 이게 신앙이라는 거죠. 뭘 버리는 거예요? 돈 버리는 거예요? 집 버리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뭘 버리는 겁니까? 기본적으로 뭘 버리는 거죠? 내 집착, 내 마음, 하느님의 뜻과 맞지 않는 것을 버리고 그분을 따르라는 거죠. 이게 되지 않으면 믿음은 자라나지 않습니다. 좋은 것만 하는 거죠. 하루에 10시간 기도하는 것? 훌륭해요? 안 훌륭해요? 훌륭하죠. 하지만 그것만으로 끝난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10시간을 기도했다면 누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내 삶을 살아가야죠. 연결이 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절실히 기도하십니까? 얼마나 하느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노력하십니까? 알았다면 얼마나 실천하십니까? 좋은 것은 추구하고 싫은 것은 추구하지 않는다면 그건 누구의 뜻대로예요? 내 뜻대로죠. 믿음은 무엇이라 했죠? 어원적으로 믿음이라는 것은 라틴어로 크레데레다. 이런 건 몰라도 된다고 했죠? 내 무엇을 하느님께 드리는 거다. 심장을 하느님께 드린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심장은 무엇입니까? 모든 생명의 근원이라는 거죠. 심장은 동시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했죠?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하는데 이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심장이 아프다, 뭐 이런 가요도 있죠. 심장이 너무 아프다라는 가사도 있지 않습니까? 하긴 늘 성가만 들으시니까 모르시죠? 그럼 심장이 아프다는 건 뭐가 아프다는 거예요? 마음이 아프다는 거죠. 내 심장을 당신께 드립니다. 이것은 뭘 드린다는 거예요? 마음을 당신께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심장이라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목숨과 마음을 의미한다는 거죠. 지금 제 마음을 당신께 드리겠습니다. 마음으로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하면서 따르다 보니까 때로는 힘들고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되죠? 이루어집니다. 지금은 몰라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일단 따랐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깨닫게 되죠. 아, 이거였구나. 이걸 뭐라고 한다고 했어요? 이것을 체험이라 합니다. 이게 하느님 체험이라는 거죠. 근데 왜 체험하지 못하죠? 안 하니까. 앞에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맛인지 어떻게 알죠? 정보를 찾아봐, 인터넷으로. 이 아이스크림은 함량이 뭐가 돼 있고 뭐가 돼 있고, 이 맛을 알아요? 어떻게 하면 알죠? 너무 어려운 문제죠? 어떻게 하면 알아요? 먹어보면 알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보지 않는데 10년, 20년, 100년이 흐른다 한들 하나님 체험이 있을 리가 없죠. 체험이 없으니 어때요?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하지만 체험하면 어떻게 됩니까? 숙련되죠. 아, 이거구나. 아, 저거구나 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 초심자들이 가장 크게 실수하는 게 뭔지 아세요? 자기가 실수하면서 이거 아닌 것 같아. 뭐만 바꿔? 선생님만 바꾸지. 학원만 바꾸지. 그러면서 뭐는 안 늘어요? 실력이 안 늘고 나중에 뭐라 그래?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뭐만 부립니까? 고집만 부리죠. 어떤 것을 처음 시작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버려야 됩니다. 뭘 버려야 돼요? 내 습성을 버려야 돼요. 그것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경지가 되면 어떻게 돼요? 그 다음부터 자기만의 스타일이 나오는 거죠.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버리고 행동하고 그러다가 체험하고 때로는 나락으로 떨어지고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느끼고 올라가고 그러면서 무엇을 깨닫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거는 어떤 말이에요? 자존감 떨어지는 말이에요? 아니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그러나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이 또한 얼마나 감사한가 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작아지는 것은 슬픈 일이 아니에요. 하느님이 커진다는 것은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종이다. 그러니 주인에게 종노릇을 잘해야 된다. 종이 자기 할 일을 했을 때 종은 어떻게 합니까? 저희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따름입니다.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라고 이야기한다고 하죠.
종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옵니다. 주인은 집에서 편히 있었어요. 주인이 뭐라고 하죠? 내가 밥 차려놨으니까 자 어서 먹어, 힘들었지? 이렇게 말합니까? 누구 밥부터 차려라? 내 밥부터 차려라. 그리고 너희들은 나중에 먹어라 라고 말한다고 해서 종이 불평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죠. 이야기를 듣고 우리는 어때요? 좀 불편하죠? 아니, 그러면은 우리는 맨날 쇠 빠지게 일하는 종이고 하느님은 우리 위에 군림하시는 분이다? 아닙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총체적으로 알아들어야 한다는 거죠. 이런 비유가 있죠. 주인이 혼인잔치에 갔다가 언제 돌아올지 모른다. 그런데 종이 준비하고 있다가 주인이 왔을 때 맞아들이면 그 종은 행복하다라고 하십니다. 주인이 어떻게 해요? 띠를 메고 종을 식탁에 앉히고 시중을 들 것이다. 왜 그럴까요? 1번, 혼인잔치에서 거나하게 취해서. 혼인잔치는 하느님 나라를 의미하죠. 이건 무엇이냐면 종은 해야 할 일을 했을 따름인데 주인이 이상한 겁니다. 주인이 기뻐하는 거죠. 왜? 당연한 것을 했을 뿐인데 주인의 마음이 그만큼 종을 사랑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주인과 종이라고 하니까 지금의 개념으로 생각하지만 옛날엔 그렇지 않았죠. 주인과 종은 운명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주인의 부는 종에게도 영향을 미치죠. 엄청나게 많은 권력을 가지고 돈이 많은 주인이 있다면 거기에 집사는, 거기에 종들은 다른 사람들보다도 더 높은 권력과 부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감안해서 이 비유를 알아들어야 한다는 거죠. 하느님은 어떤 분이시죠? 루카복음에서 돌아온 탕자에서 우리 묵상하죠. 끊임없이 기다리시는 분, 모든 것을 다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주시는 분, 이분이 하느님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신앙이란 무엇이다? 어차피 하느님은 나를 나보다 더 잘하시고 사랑하시니까 어떻게 한다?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른다. 그리고 내 무엇을? 마음을 하느님께 드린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다? 듣는 마음이라는 거죠. 이거 없으면요, 천년을 성당에 다녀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그러나 듣는 마음이 있다면 믿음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자라난다고 했습니다. 들으면서 어떻게 하니까? 말씀을 실천하고 하나님을 체험하니까. 뭐 하지 않으면 체험하지 못하죠. 실천하지 않으면. 그래서 신앙은 무엇이다? 말씀을 듣고 그것을 따르는 거다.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 나머지는 하느님께 맡깁니다. 그럴 때 어떤 기도가 나오는지 아세요? 주님, 당신의 도우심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저와 함께 하십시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당신께 맡기겠습니다 하면서 하느님께서 원수 사랑하라고 하시면 어떻게 해요? 원수를 어떻게 사랑합니까? 이게 아니라 제 능력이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당신께는 불가능함이 없습니다. 기도가 겸손해집니다. 그리고 내가 뭔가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느님 체험하고 점점 믿음이 자라나니 뭐가 일어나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잠시 눈을 감으세요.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청하지만 행동하지 않습니다. 행동이란 무엇입니까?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거죠. 지금 여기에서 함께 하신 하느님께 마음을 기울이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하느님 말씀 들었다면 최선을 다해서 실천하고 나머지는 맡기는 거죠. 미사 안에, 말씀 안에, 기도 안에 듣는 마음으로 머무십시오. 일상적인 삶 안에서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최대한 실천하면서 모든 것을 맡기고 지금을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